방탄소년단이 글로벌 슈퍼스타가 된 데는 실력은 물론이지만 한결같이 귀티나는 외모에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인재 판별 기준인 신언서판에서도 외모가 첫 번째이듯 우리는 첫인상으로 사람을 판단합니다. 특히 귀티나는 외모는 항상 사람들의 호감을 받습니다. 부티난다는 것은 돈이 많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있는 척하기 쉽습니다. 외모는 중요한 것이지만 잠깐의 눈속임일 수도 있습니다. 외모는 궁극적으로 내면의 본질에 따라 결정됩니다. 높은 지위, 명품이 아니라도 함부로 하지 못할 기품과 위엄이 느껴지는 사람이 있는 반면 돈과 지위가 사라지면 초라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부자에게도 천티나는 사람이 있고 가난하지만 귀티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귀티는 지금은 가난하더라도 미래에는 귀해지고 부자가 될 상입니다. 귀티는 돈이 없어도 사라지지 않으며 과시하지 않아도 드러납니다. 사회적 지위나 재산의 규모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귀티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한마디로 절제와 품격이 있어야 합니다. 이게 없으면 천티, 싼티 나게 됩니다. 품격은 품성과 인격을 말합니다. 타고난 성품과 정신의 수준을 말합니다. 품격의 높고 낮음은 말과 행동, 겉모습으로 드러납니다. 먼저 품격의 수준을 높여야 합니다. 빈티는 노력을 통해 부티로 바꿀 수 있지만 천티, 산티는 오랜 시간 이어온 습성이기 때문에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귀티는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절제와 겸손, 세련된 매너, 단아한 행동, 그리고 자신의 내면으로부터 나오는 품격이 쌓여야 귀티가 만들어집니다. 귀티나는 인재에게는 귀한 습관이 있고 싼티, 천티나는 사람에게는 천박한 습관이 있습니다. 부귀영화는 결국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습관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과음하고 과식하는 습관이 건강을 해치듯 병은 나쁜 습관에서 옵니다. 재원이 들어오지 않는 이유도 나쁜 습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표정한 얼굴, 찡그린 얼굴인 사람에게 돈과 사람은 오지 않습니다. 사람이 오려면 호감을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호감은 먼저 매력적인 외모에 있습니다. 외모는 얼굴 표정과 옷차림, 몸치장까지 포함됩니다. 달라이라마는 나의 종교는 친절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친절하면서 미소를 짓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친절은 주위에 행복을 뿌리는 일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사랑과 돈이 몰려들게 됩니다. 좋은 운명은 좋은 얼굴에서 만들어집니다. 겸손과 친절, 미소 가득한 얼굴이 귀티나는 얼굴입니다. 지금까지 부자들의 돈 인문학이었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